하고 있습니다. 싸배. 우와. 우와. 빵 봐! 여러분, 빵 봐요, 빵! 대박! 우와! 엄청나다! 싸배!
첫 캐스팅에 빵 봐요.
빵!
네, 안녕하세요. 비제이 싸배입니다. 오늘 영상 하나 찍을 건데, 오늘 영상은 매듭법입니다. 매듭법인데, 음, 지금 제 유튜브에 영상이 진짜 많이 올라가 있잖아요. 거기 영상에서, 예, 다운샷, 다운샷 채비를 제외한 모든 매듭법이 지금, 지금 하는 매듭이에요. 음, 그러니까 우리 이제 뭐 초보자분들이나, 아, 아니다, 매듭, 아, 내 거 매듭이 영 아닌데 이거 좀 바꿔볼까, 음, 하시는 분들은, 예, 한 번쯤 써보고 필드에서도 한번 시험해 보시고, 뭐 이게 무조건 뭐 많이 써, 제가 많이 써왔지만, 예, 무조건 정답은 아니거든요. 매듭법이 너무 많으니까. 근데 제가 이제 이걸 뭐 거의 십 년 이상 쓰면서 정말 매듭 때문에 속 썩은 적은 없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쯤 뭐 초보자분들 뭐 매듭 쓸 거 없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써보시고, 또 어, 나 이거 바꿔볼까 하실 분들은 한번, 예, 이 매듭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건데, 물, 물론 알고 계신 분도 계실 거고요. 그죠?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제 지금 쓰고 있는 매듭은 웜이, 웜이 껴 있어야 돼요. 훅에 웜이 껴 있어야 매듭하기가 더 쉬워요. 자, 이왕 하는 거, 그죠? 후, 훅에 음, 웜을 끼우는 법도 잠깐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 이 바늘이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가 바늘 귀잖아요. 이 동그란 부분 바늘 귀, 그죠? 바늘 귀. 음, 차에서 막 아무거나 꺼내놨더니, 자, 바늘 귀 있고, 여기 이 부분, 이 부분 뭐라고 해요? 정확, 정확한 정식 명칭이 뭔가요? 목, 목이라고 할게요. 목. 목 부분 길이 딱 보면 대충, 아, 이 정도? 오케이. 느낌 오죠? 어느 정도인지 대충. 그죠? 뭐 정확, 너무 정확할 수도 없고. 자, 목 길이를 봅니다. 이 동, 동그란 귀 빼고 목 길이 정도를 대충 생각해요. 그리고 더블 링거, 뭐, 앞뒤 상관없어요. 아무데나 끼면 돼요. 자, 근데 이제 여기 중요한 건 여기 딱 가운데, 더블 링거 정확히 가운데에다 딱 꽂습니다. 딱 가운데. 음, 가운데다 이렇게 꽂아요. 자, 이제, 이제 꽂는데 아까 그 목 부분 길이만큼 넣어요. 목 부분을 대충 느낌 오잖아. 이 정도 들어가면 되겠다. 그죠? 이것도 이제 뭐 끼다 보면 다 감이 오니까. 저, 제가 봤을 때 이 정도 지금 돼요. 이 정도 길이 딱 들어갔어요. 바로 바깥쪽으로 바늘을 빼줍니다. 빼줘요. 빼주고 쭉 끝까지 넣고, 자, 여기서 이제 여기서 또 계속 쭉 넣으면 안 되잖아요. 지금 이게 각이 졌으니까. 그래서 이걸 반대로 돌립니다. 밑으로 빼면서 돌려줘요. 이렇게 빼면서 이렇게 돌리면 쏙 들어가죠.
약간 너무 많이 많이 꼽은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예, 나쁘지 않네요. 자, 딱 그죠? 바늘 뭐 들어갔어도 그냥 일자 그대로 유지하고 있죠. 예, 얘가 목, 이 머리 부분이. 자, 그리고 이것도 이제 또 일자로 딱 꽂아야 된단 말이에요. 이, 이 지금 웜을 만든 회사에서 이게 스트레이트 웜이잖아요. 말 그대로 일자 웜이잖아요. 그러면 이게 딱 일자가 됐을 때 액션이 가장 좋겠죠. 이 회사에서 원하는 액션은 그거겠죠. 딱 일자로 쓰길 바라겠죠. 이, 그죠? 아, 물론 당연히 뭐 가운데 꽂고 뭐 해도 돼요. 근데 이제 아주 아주 이제 기본적으로 봤을 때, 자, 일자를 그대로 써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바늘이 지금 그냥 딱 이렇게 들어가면 딱, 딱 그쵸? 다, 딱 일자죠? 음. 자, 그럼 이렇게 끼려면 어떡하냐? 지금 근데 바늘 끝은 여기 있단 말이에요. 바늘 끝은 여기 있고 일자가 되려면 여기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딱 이 길이를 잽니다. 바늘로 바늘을 여기 딱 대요. 물론 여기, 여기가 딱 이렇게 일자가 돼 있어야 돼요. 자, 길이를 딱 바늘을 딱 댑니다. 그럼 바늘 끝부분을 엄, 왼손 엄지로 딱 잡고 있어요. 음, 그리고 이 바늘 끝부분, 예, 이쪽을 이 살짝 살짝 꾸벼서, 음, 이 엄지 있는 쪽에 쭉 넣습니다. 넣는데 이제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이게 거의 다 대부분이 이제 바닥 채비를 하거나, 그죠? 프리리그 많이 쓰고, 노싱커에도 일단 바닥이란 말이에요. 막 top이나 중층을 이렇게 잘 쓰지 않는단 말이에요. 와이드 캡으로. 물론 쓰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잘 안 쓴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지금 바늘 끝부분이 아무래도 날카롭고 뾰족하니까 밑걸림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웜이랑 좀 최대한 붙어주면 좋아요. 그 아무래도 바닥 밑걸림을 좀 덜 해야 되니까. 그래서 여기서 봐, 이제, 자, 이제 꽂아요. 아까 그분 제가 꽂죠. 꽂는데, 자, 꽂는데 다 빼면 안 돼요. 자, 자, 이 거의 끝까지 나왔다. 그러니까 바늘 끝이 진짜 만져질랑 말랑 끝부분에 그, 그 부분쯤에 더 이상 빼지 말고 바로 이렇게 올려버려요. 예. 그러면, 그러면 이렇게 딱 웜이랑 잘 붙어요. 이렇게 바, 바늘이. 음. 자, 이렇게 붙었죠. 이게 바닥 걸림을 최소화해야 되니까. 근데 자, 이렇게 붙었죠? 보여드릴게요. 자, 근데 이제 지금 자, 자, 이 똑같은 데다 넣습니다. 넣는데, 자, 끝까지 바늘을 뺐어요. 빼버렸죠? 빼고 이렇게 해봐요. 그럼 이렇게 뜬단 말이에요. 이렇게. 자, 일자가 딱 됐을 때, 자, 이렇게 딱 일자가 됐을 때 뜬단 말이에요. 이렇게 사이가. 그러니까 자, 다시 똑같이 집어넣되 밖으로 다, 다 빠지기 전에, 자, 발 조금 놔둬. 빠지기 전에 올려버려요. 그러면 일자도 되고, 아, 일자가 조금 안 되네. 그죠?
최대한 이, 이거는 이제 막 하다 보면 이렇게 딱 붙는단 말이에요. 이렇게 예쁘게. 그죠? 뭐 이렇다고 뭐 밑걸림을 최, 완전히 뭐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최소화하자는 그런 취지입니다. 예. 이것도 뭐 하다 보면 다 하실 수 있으니까. 자, 일단 매듭이 메인인데, 자, 이렇게 이렇게 끼우면 되고요. 자, 메, 메인 매듭을 가봅시다. 자, 이게 이제, 자, 이 왼쪽 왼쪽 선 여기가 이제 원줄, 그죠? 우리 이제 낚싯대에서 나온 줄이고 여기가 끝부분. 자, 이거 보시는 그대로죠, 그죠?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자, 자, 바늘 구멍이 있잖아요. 예. 귀에다가 넣습니다. 일단 뭐 이렇게 넣든 이렇게 넣든 뭐 바늘 요렇게 넣든 요렇게 넣든 상관없어요. 그냥 아무데나 넣으세요. 아무데나 넣으시고, 자, 요렇게 뺐죠. 예, 이렇게 빼서, 자, 근데 조금 이제 편하게 하려면, 예, 일단 이거는 일단은 조금 많이 뺄게요. 많이 빼야 매듭을 하기가 편하거든요. 물론 이제 나중에 잘라내야 되니까 손실은 있지만 일단 그 손실을 최소화하는 건 이제 또 하다 보면 당연히 늘어, 늘어나는 이제 자기만의 노하우고, 일단은 매듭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조금 많이 뺄게요. 생, 원래 하던 것보다 저는 많이 뺐어요. 빼서, 자, 일반 우리 한번 그냥 매듭 있죠? 그냥 한번 묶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자, 이 부분 이렇게 뒤로 돌려서, 예, 구멍, 구멍 만들어진다다가 넣, 넣는 거예요. 이렇게 말로 하니까 어렵죠. 그냥 우리 일반 매는 그냥, 그냥 일반 한번 묶는 겁니다. 그냥 묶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예, 묶은 거예요. 한번 묶은 거예요. 자, 자, 이렇게 묶었죠? 음, 자, 묶었어요. 자, 그럼 왼손에 원줄, 오른손에 자, 나머지 줄 이렇게 묶었죠? 자, 그러면 이 두 줄을 합칩니다. 두 줄을 합쳐요. 자, 이거 얘는 네, 치우고, 자, 두 줄을 합쳐요. 합치고 왼손으로 이 두 줄을, 자, 끝부분을 잡고 이 두 줄을 이렇게 올립니다. 올려요. 그러면 자, 자, 여기 원줄, 원줄 여기 가고 하나 여기 끝부분 이제 남은 줄 이렇게 나오, 나오겠죠? 자, 거기서 음, 이제 이쪽 지금 이 왼손으로 잡은 두 줄 밑에 이 부분이 있잖아요. 이 두 줄 바늘하고 제 손까지 길이 이, 이 부분을 이제 이 나머지 줄로 돌려줄 거예요. 나머지 줄로 돌려줄 건데, 자, 자, 돌리는, 자, 돌리는데, 자, 이렇게 돌리면 돼요. 자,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저는 세 바퀴를 감는데 네 바퀴도 상관없어요. 두 바퀴는 하지 맙시다. 세 바퀴 이상으로 합시다, 무조건. 자, 근데, 근데 왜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왜 이 웜을 여기다 왜 먼저 껴놓냐면, 자, 필드 가면 이렇게 안 하겠죠. 이렇게 한 바퀴, 두 바퀴 이렇게 안 하죠. 이 웜 무게를 이용해서 이렇게 해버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돌려버린단 말이에요. 웜을. 웜을 돌려요. 웜을. 무게가 있으니까. 자, 다시 이렇게 잡고, 자, 웜을, 웜이랑 오른손이랑 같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돌려버려요. 하나, 둘, 셋. 지금 이, 이 원줄이 이렇게 성가시게 하는데, 필드에서 할 때는 이게 낚싯대가 이렇게 잡고 있으니까 저런 게 필요 없겠죠. 예. 그렇게 돌리기 위해서 웜을 끼워 가지고 매듭을 하는 거예요. 예. 자, 일단 자, 계속 가봅시다. 자, 일단 이렇게, 자, 일반 묶음 한번 한 거에, 자, 두 줄 이렇게 잡고, 음, 오른손으로 나머지 줄, 음, 원줄 반대줄, 자, 나머지 줄, 나머지 줄을 잡고 이렇게 돌립니다. 한 바퀴. 자, 지금 벌써 여기 매듭이 생겼죠? 두 바퀴, 세 바퀴. 자, 돌렸어요. 그럼 여기 이렇게 매듭이 생긴단 말이에요. 지금 이게 이제 뭐 손으로 이렇게 다 잡고 있으면 매듭이 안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예, 좀 팽팽 널널하게 해서 이제, 자, 매듭이 보이죠? 그러면, 아니, 매듭이래. 이 원이 생겼잖아요. 원이. 그러면 이 지금 나머지 줄을, 돌린 나머지 줄을 이 원 안에다가 넣어줍니다. 원 안에 넣어줘요. 넣어주, 딱 넣어주고 그냥 잡아버려. 이렇게 넣어주고 딱 잡아버려. 자, 그럼 빠진 줄만, 그죠? 이 줄을 당겨줍니다. 그냥 이렇게 당겨줘요. 매듭이 생겼단 말이에요. 자, 매듭이 생겼어요. 자, 매듭이 생겼고, 이제 여기서 이 원줄, 자, 원래 남은 줄, 그리고 원줄, 그죠? 원줄, 원줄을 쭉 당겨주면 되는데, 당연히 이 바늘 이 뒷부분을 잡아야겠죠. 막 웜 같은 거 이렇게 잡으면, 그죠? 이게 힘을 받아야 되니까 웜이, 이 웜 텐션이 조금 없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바늘 쇠 부분을 잡고, 자, 원줄을 이렇게 잡고 쭉 당겨줍니다. 쭉 당겨주면 밑으로 가면서 매듭이 딱 묶이겠죠? 음, 그죠? 매듭이 딱 묶입니다. 근데 이게, 음, 아까 이제 이 지금 이렇게 쭉 하면서 매듭이 됐잖아요. 근데 쭉 갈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그거는 이제 하다 보면 경험이 생겨가지고, 음, 최소한대로 모든 동작을 다 줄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지금 보여주기 위한 거였으니까, 음, 우리 형님들 하시다 보면, 자, 이렇게 당겼어요. 그럼 이제 매듭은 다 끝났어요. 그러면 저는 이제 필드에서 이렇게 하거든요. 지금 원줄 잡았죠? 바늘 잡았죠? 그리고 여기 이제 나머지 줄을 입으로 무, 무, 물어요. 그래서 세 개를 동시에 한번 딱 당겨줘요. 그냥 그, 그건 몰라. 그거는 뭐, 제 습관이 돼버렸어요. 진짜. 그럼 아무래도 지금보단 더 튼튼하겠죠. 이 줄까지 한번 딱 당겨주는 거예요. 음. 이렇게 한번 땡, 당겨야 음, 안심이 되네요. 자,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매듭이 딱 만들어졌습니다. 키보드 보여주는 거 아닌데. 자, 매듭이 완성이 됐어요. 그리고 이 나머지 줄을 한 일 센티미터, 영 점 오, 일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잘라주면 완성. 나이스. 그죠?
아주 만족스러워요. 자, 지금 제 영상에 있는 모든, 예, 다운샷을 제외한 모든 매듭법이 이거니까 믿고 한번 사용해 보시고, 물론 자기가, 자기가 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이거보다 더 좋을 수도 있고, 어? 더 튼튼할 수도 있고, 더 간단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런 매듭법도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초점 한번 잡아주시고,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차근차근 또 다른 매듭법 한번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